오그라드는 힘이 전방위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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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는 현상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수축과 구축이 동시에 일어나는 구축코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차민성형외과 민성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실리콘이나 보형물 제거 후에, 전체 제거 후에 어떤 게 구축인지 어떤 게 수축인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보형물 제거했을 때 제일 걱정하는 게 구축이 오냐, 아니면 구축은 안 오는데 수축은 오냐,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두 개가 별반 다르지는 않고요. 정확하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염증이었던 분들은 구축이든 수축이든 옵니다. 들리고 단단해지고 찌그러지는 게 보통 오고, 염증이 없었던 코에서 제거한다고 뭐 수축이 오거나 뭐 오그라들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이제 보형물이 들어갔던 데가 빠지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눌러지고 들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그걸 이제 굳이 수축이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실제로 상처가 정상적으로 낫는 과정에서 오는 수축들이 보형물 제거하고 잘 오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이제 염증 환자에서 빼고 나서 들리고 오그라들고 이런 것들이 구축이고, 일반적으로 문제가 없었던 코에서 코가 들리고 이런 일들은 사실 이제 제 경험상이나 그리고 뭐 요새 근래 모든 다른 분들에서도 마찬가지고 들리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보형물 제거하고 나서 이렇게 코가 있을 때 문제가 없었던, 염증이 없었던 코에서 보형물이 빠지니까 이렇게 들리는 모습을 이제 수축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이런 것들은 실제로 수축이라기보다는 공간이 협소해지고 그리고 눌리니까 따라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수축이 아니라 그냥 눌려서 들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염증의 경우에는 좀 다른데, 염증의 경우에는 실리콘 들어가 있던 그 주변 조직으로 다 염증으로 변형된 세포들이 많아서 오그라드는 힘이 전방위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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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는 현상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수축과 구축이 동시에 일어나는 구축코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보형물을 빼고 염증이 되는 원인들을 뺐다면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들릴 거가 이렇게 천천히 들리는 현상들이 생기고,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올라가는 힘을 좀 막아주면 들리거나 수축이나 구축 같은 것들이 좀 덜 오게 되죠. 어떤 병원들은 이제 마사지를 하라고도 하고 하는데, 사실 마사지는 스물네 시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테이프 같은 형태로 내려 붙여서 이십사 시간 동안 붙여주면 초기에 상처가 회복하는 한 육 주 정도, 길게는 한 두 달 정도를 잘 유지하면 제거하고 나서도 보통 수축이나 구축이 심하게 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보완만 해줘도 훨씬 더 구축, 수축이 적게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형물이나 뭐 보형물 제거, 뭐 실리콘 제거, 전체 제거를 하고 나서 구축, 수축 나는 생기냐 안 생기냐라기보다는 이제 염증 환자에서는 구축이 온다, 염증 환자가 아닌 경우는 잘 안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축, 수축이 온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걸 막을 수가 있는데, 들리는 힘을 분산시켜 주거나 외부에서 잡아주는 내림 테이프 같은 거를 해주면 심하게 오지도 않는 경우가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회복 시기를 충분히 갖고 나중에 재수술에 임하면 안전하게 수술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